자, 안녕하세요. 헝그리 빌더입니다. 자, 제가 이제 운동 시작한 지 한 이 주 이제 정도 됐어요. 이 주 정도 됐고, 제가 이제 운동하면서 음, 느낀 점을 여러분들도 이거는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저도 운동을 그렇게 오래 했는데 제가 최근에 운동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아, 이래서 초보자들이 운동이 잘 안 되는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아, 어떤 거에서 느꼈냐면, 아무래도 운동을 오래 안 하다 보니까 체력이 많이 딸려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운동을 또 하도 안 했기 때문에 뭐 적응도 안 돼 있고, 아, 그런 상태에서 이제 운동을 하다 보니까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만약에 뭐 가슴 운동이다 그러면은 이제 가슴에 자극을 줘야 되는데 힘이 없다 보니까 자꾸 팔에 힘을 주게 되고, 그리고 이제 뭐, 뭐 온몸에 이제 긴장감이 이제 계속 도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부위를 운동하게 되는 게 아니고, 아, 억지로 그냥 이제 그 벤치프레스 자세를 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느낀 건데, 확실히 이 운동은 뭐 힘으로 하는 운동도 맞지만은, 아, 몸에 힘을 빼야 되는 운동입니다. 저는, 저도 이제 예전, 이 지, 저도 이렇게 오랫동안 운동하면서 이거를 이렇게 그렇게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요번에 운동하면서 이걸 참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권하는 이제 운동 방법은, 만약에 내가 벤치프레스를 한다, 뭐 어떤 운동이든 다 똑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벤치프레스를 한다 그러면은 이제 첫 세트 때는 이제 세트로 간주하지 말고 그냥 빈봉을 가지고, 아, 구분 동작으로 천천히, 아주 아주 천천히 내가 운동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아, 그 자세를 이제 천천히 해보는 거예요. 횟수가 어떻게 됐던 간에 상관없이 우선 해보고, 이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반복할 때 이제 몸에 힘을 한번 빼보세요. 왜냐면 첫 번째 세트에 내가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자세를 한번 취해봤기 때문에, 어, 적응이 살짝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몸의 힘을 약간 뺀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면은 조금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거는 이제 완전 초보자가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래도 운동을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이 하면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음, 운동을 하실 때 내가 힘을 뺀다고 그래서 뭐 운동하는 부위에 뭐 힘을 빼는 게 아니라, 당연히 내가 무게가 떨어지면서 당연히 버티게 되겠죠. 근데 그게 버티는 과정에서도 약간 힘을 빼면서 버틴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상당히 좀, 어, 좀 말로 표현하기 솔직히 좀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그래도 제가 느낀 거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도 운동하시다가 아, 나도 좀 자세가 좀 나오기 시작하시면 몸에 좀 힘을 좀 빼면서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진짜 요번에 많이 느꼈습니다. 몸에 힘을 주다 보니까 확실히 운동의 그 고립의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자 하는 부위에 운동의 느낌이 없어갖고 저도 운동을 하면서 아, 첫 번째 세트에는 내 자세를 충분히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그렇게 운동을 시작했고, 그 다음번에 이제 운동을 할 때 빈봉이에요. 빈봉 가지고 할 때는 몸에 힘을 빼고 그 자세를 한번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 세트로 들어갔어요. 본 세트에 들어가면서도 아, 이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제가 하체 운동을 했어요. 스쿼트를 했는데, 스쿼트를 하는데 온몸에 이제 긴장감이 돌고 힘이 없다 보니까 앉으면서 아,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몸이 경직이 돼갖고 내가 원하는 자세가 안 나오더라고요. 어, 뭐 뒤꿈치 하중을 주고 내가 내려가는 과정에서도 많이 몸이 힘들리고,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몸에 힘을 빼야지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첫 번째 세트의 자세를 충분히 취해보고, 그다음에 두 번째 세트에서는 몸에 힘을 빼고 내가 했던 자세 그대로 부드럽게 앉아서 내가 원하는 부위에 힘을 주니까 확실히 운동을 잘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초보자나 뭐 어느 분들은 뭐 어느 정도 안 되신 분들은 분명히 힘들 겁니다. 힘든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제가 이렇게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몸에 힘을 뺀다는 것만 아신 상태에서 다음에 가끔씩 한번 해보세요. 아, 이 운동은 확실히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내가 원하는 부위로 그 다이렉트로 중량이 전혀 가질 않아요. 제가 이번에 하면서 운동하면서 아, 많이 느껴서 아, 이렇게 영상을 아, 집에 가기 전에 이렇게 짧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뭐 운동을 어느 정도 해보신 분이라면은 몸에 힘을 한번 빼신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인데 제 실시간도 좀 이제 선선해지면 실시간 하겠습니다. 제가 어머니가 이게, 어, 방이 집이 조금해서 시끄럽다고 <laughs> 해갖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양해 받-, 부탁드리고, 아, 이제 좀 있으면 저도 이제 집에 갑니다. 여러분들, 어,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아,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운동하십시오. 응원합니다.